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천이십오 년 지열 보일러 참여기업 대성 히트 에너시스 북부센터 김정배 이사입니다. 지열 보일러와 태양광은 총 공사금액의 오십 퍼센트를 정부에서 무상 지원하고 거주하시고 계시는 시군에서 일부분 무상 지원하고 건축주님이 나머지 본인 부담금을 내시는 사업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지열 보일러 공사금액 경우 총 사비용은 이천오백만 원 정도이고요. 정부에서 천이백오만 원 무상 지원되었고요. 건축주님 나머지 천이백구십오만 원 내시고 지자체에서 일부분 보조를 받는 정부 보조 사업입니다. 신재생에너지 지열 보일러는 난방과 온수를 제공하는 보일러입니다. 지열 보일러를 설치하기 위해서는 땅을 백오십 미터 이공을 파고요. 천공한 곳에 유자형으로 끝이 연결되어 있는 수도용 피이관을 삽입하여 피이관 속에 주택에서 사용하시는 생활용수를 주입하고 순환 펌프로 계속 피이관 속의 물을 땅속으로 순환시켜서 땅속의 열을 끌어올리는 방식입니다. 이 과정에서 땅속에 있는 지하수는 전혀 사용하지 않고요. 지하수를 고갈시키거나 오염시키지도 않습니다. 순수하게 땅속의 열만 끌어올려 히트펌프를 구동하는 방식입니다. 지하수가 있던 없던 지하수는 전혀 관계없는 공법입니다. 이렇게 순환펌프로 피이관 속에 물을 순환시켜 열만 끌어올려 히트펌프 안에 있는 냉매와 피이관 속에 물을 열 교환시키면 냉매가 기화되며 열이 발생되는데 그 열원을 축열통에 이십사 시간 항시 오십 도 이상 물로 보관하여 언제든 집안으로 난방과 온수를 공급해드리는 보일러입니다. 이렇게 지열 보일러를 구동하려면 지열용 전기가 따로 필요한데요. 지열 보일러 구동하는 전기는 육 케이더블유 정도 필요합니다. 이 지열 보일러 전용 전기는 누진세가 없는 전기인데요. 정부에서 유일하게 한전통에 지열 보일러를 설치한 주택에만 누진세 없는 전기를 공급해드립니다. 난방요금은 전기요금으로 나오는데요. 한 겨울철에 삼십 평 정도 사용하시면 십육만 원에서 많이 쓰시면 이십만 원 정도 발생됩니다. 겨울철에 심야 보일러가 대략 월 육십만 원 정도 발생될 경우 지열 보일러는 십칠만 원 전 후로 발생되고요. 심야 보일러 대비 대략 칠십 퍼센트 정도 절감이 되고 기름 보일러, 가스 보일러 대비 육십 퍼센트 정도 절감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나무 구하시는데 힘들고 위험한 화목 보일러, 예전에 전기요금이 아주 쌀 때 설치해 놓으신 심야 보일러, 아직도 위험하게 연탄 보일러를 사용하시는 주민 여러분께 적극적으로 추천해드립니다. 언제든 상담 전화주시면 현장 방문 및 친절히 상담드리겠습니다. 김정배 이사 블로그 에이치티티피에스 블로그 네이버 컴 칠십칠 제이오엠 팔십팔 지아이.